비가청 음파라고 하는 거는 모르스 부호를 생각하시면 돼요. 아, 뭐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은 아, 뭐 이렇게 더 올라가고 막 이제 돌고래까지 가면은 첫 번째 우선순위는 <laughs> 아니었던 것 같아요. 돈이 더 많아 보이는 회사들이에요. 아, 이렇게 잘 되고 있는지 몰랐죠. 네. 다시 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태현이라고 하고요. 저는 사실 학교에서 좀 공부하다가 한국에서 그 사운들리라고 하는 기술 회사를 창업했었고요. 그 사운들리에서 개발했던 많은 기술들을 온누리 DMC에 이제 기술 이전을 한 다음에 지금은 온누리 DMC에서 그 기술이 잘 활용될 수 있게 technical advisor 역할을 하고 있고, 그것과 동시에 저는 사실 대부분의 시간을 제 사업을 찾고 있는 데 쓰고 있어요. 사운들리는 기본적으로 소리를 사용해서 스마트폰에 정보 전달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것을 쏟아내라. 바로 이곳에서 오라 카스.
저희가 주로 했던 거는 TV 앞에 앉아 계신 분들이 스마트폰을 들고 이제 시청을 많이 하세요. 근데 어떤 분들이 실제 프로그램을 시청하고 있는지 방송국에서는 알 방법이 없거든요. 일방향으로 그냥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TV를 보고 계신 그분들 스마트폰을 식별해내는 그런 기술로 좀 쓰였고요. TV 광고주 분들은 TV 광고를 15초짜리를 되게 비싸게 주고 사는데 요즘은 TV 광고가 딱 나올 때가 되면은 스마트폰을 봐버려요. <laughs> 고개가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TV를 안 보고. 그렇기 때문에 TV 광고가 나올 때 지금 나오고 있는 광고랑 맥락상으로 연결된 모바일 광고 같은 거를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전달을 해주는, 그게 푸시 알림 형태로 전달을 하는, TV하고 스마트폰하고 연결하는 그런 쪽으로 많이 쓰였어요. 비가청 음파라고 하는 거는 모르스 부호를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소리가 들리면 소리 그 패턴에 따라 갖고 어떤 뜻인지 사전에 규약된 게 있잖아요. 똑같아요. 음파도 똑같이 그렇게 디지털 신호를 그런 패턴으로 만들어서 보내는 건데, 다만 차이점은 사람이 들을 수 없을 정도로 음파의 주파수를 충분히 높이는 거예요. 아, 뭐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은 아, 뭐 이렇게 더 올라가고 막 이제 돌고래까지 가면은 근데 안 들리잖아요. 스마트폰에 있는 마이크가 보통 사람들이 들을 수 있는 범주보다 훨씬 넓은 주파수 대역을 다 가져올 수 있거든요. 처음에는 외식업 쪽을 하는 친구 보니까 이제 되게 이제 IT랑 거리가 멀잖아요. 그쪽 일하시는 분들은 하나 제일 필요하다고 봤던 게, 식당 안에 들어오는 사람이 사실 누군지 알 수가 있으면 그 사람에 맞춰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을 해줄 수가 있는데 알 방법이 당시에는 없었거든요. 매장 안에는 항상 음악이 나오고 있고 스마트폰에는 마이크가 달려 있는 거예요. 음악 안에다가 어떤 정보를 이렇게 넣어두고 그 정보를 스마트폰이 마이크로 감지를 해낼 수 있으면 스마트폰 상에서는 아, 내가 어느 매장에 왔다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거꾸로 그 사실을 서버 통해 갖고 매장에서도 아, 우리 그 손님 중에서 뭐 저번에 왔던 분이 또 왔구나, 뭐 이런 정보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저희가 그 사업이 좀 진척이 돼가지고 사실 큰 회사에서 회사를 이제 인수하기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쪽 회장님하고 얘기도 하고 이제 마지막 테스트를 앞두고 있었어요. 저희 기술의 가장 큰 이제 그 어려운 부분이 뭐였냐면은 스마트폰에서 항상 백그라운드에서 마이크를 간헐적이긴 하지만은 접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신호가 있나? 무슨 신호가 있나? 이렇게 계속 들어야 돼요. 근데 그런 신호를 계속 듣기 위해서는 어떤 조그마한 프로그램이, 에이전트 같은 프로그램이 이제 계속 동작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 일주일 전인 그 삼성에서 백그라운드 프로그램을 이렇게 죽이는 애들이 배포가 됐었나 봐요. 그래서 저희가 파악을 못하고 있다가 실제 했는데 뭐 수신이 아무것도 안 된 거예요. 알고 보니까 삼성에서 배터리 소모를 줄이기 위해서 백그라운드에서 동작하고 있는 앱이 있으면은 일부러 다 죽여버렸다고. 그래서 뭐 딜도 날아가고 저희도 되게 충격을 받고, 사실 큰 기대는 안 했어요. 정말로. 모바일 앱을 가지고 있는 회사에서 좀 더 관심이 있을 거라 생각을 했거든요. 다시 기술이 사용될 수 있게 만들 만한 회사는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연락을 드리자마자 거의 바로 연락이 왔어요. 저는 와서 좀 놀랬던 거는 이미 그 온누리DMC가 SK 브로드밴드랑 상당히 많이 협업이 진행되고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빨리 상용화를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운들리가 음파라는 기술을 가지고 사업을 하려고 했을 때 가장 어려웠던 점이 모든 걸 다 수작업을 했어요. 음파 기술 외에는 다 수작업이었어요. 무슨 말이냐면 영업을 하는 것도 수작업이었고, 광고 소재를 받아와서 모바일 앱에다 전달하는 것도 다 수작업이었고, 왜냐면 그런 프로세스가 없었으니까요. 근데 그와 동시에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 이게 중간에 이제 ADNETWORK도 있고, 그래서 여러 매체도 연결이 되어 있고 DSP도 있고, 그래서 여러 광고주하고도 컨택 포인트가 있고, 한 대가 있으면은 되게 이 시스템을 자동화해서 잘 만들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은 했었거든요. 근데 이미 사실 이제 온누리 DMC에서 하는 거는 그런 programmatic한 부분이고, TV 쪽을 특히나 가장 성장이 클 부분으로 보고 역량을 집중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생각보다 빨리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연말 전에는 그래도 어떤 가시적인 성과 같은 게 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온라인 광고 쪽은 어차피 데이터를 다 수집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오프라인 쪽은 수집을 못하는 게 되게 많아요. 옥외 광고들이 주가 되겠죠. TV를 포함해서 그런 광고는 이렇게 집행을 했는데 얼마나 사람들이 봤는지, 본 사람들은 어떤 행동을 했는지 전혀 알 수가 없거든요. 근데 저희 기술은 이전에 TV 광고를 실제 캠페인을 진행하면서도 보여드렸어요. 그러니까 실제 TV 광고를 보신 분들 중에서 얼마가 매장을 방문했는지, TV를 보신 분들이 실제로 웹사이트에 온 사람의 비율, 이런 데이터까지 분석이 가능한 거죠. 사운들리 기술이 온누리에서 크게 활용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중에 가장 큰 부분은 사실 이제 오프라인 광고들이 어떻게 사람들한테 노출되고 하는지, 노출된 이후에 사람들은 또 어떻게 행동하고 하는지, 그런 성과 분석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한테 광고가 노출되었나 하는 그 연결고리를 찾아야 되거든요. 그게 그냥 통계적으로 몇 사람이 봤다가 아니고 정확하게 누가 봤냐라고 하는 걸 알아야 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사운들리 기술이 사용될 수 있고요. 무슨 말이냐면 광고가 오디오를 같이 함께 하는 경우에 그 오디오를 스마트폰이 인식을 하게 되면 이 스마트폰의 사용자가 어느 광고에 노출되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TV도 그렇고 극장 광고도 그렇고 엘리베이터에 있는 그런 디스플레이 광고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런 데이터를 찾게 해주는, 성과 분석하게 해주는 연결고리가 될 거고요. 저는 사운들리가 구체적으로 이전에 가장 크게 이제 성장할 수 있는 성장 동력으로 생각했던 거는 TV 광고처럼 타겟팅을 세밀하게 못하는 광고가 잘 없거든요. 그렇게 비싼 광고 중에서. 근데 TV를 보는 사람들이 누군지 알고 나면 모바일에서의 광고도 값어치가 있지만 TV 자체에서 나오는 광고를 보는 사람에 맞춰서 바꿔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화장품 광고가 나가면 여성분들한테도 가고 남성분들한테도 가고 하잖아요. 면도기 광고가 있어도 여성분들한테도 가고 남성분들한테도 가고. 근데 이제 그거를 맞춤형으로 할 수 있다 그러면 TV라는 매체를 보는 시간에 붙을 수 있는 광고는 한정적인데 되게 높은 단가의 이제 광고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했죠. 아주 되게 효과적인 광고를. 온누리DMC는 이미 큰 회사, 플랫폼 회사들하고 일이 진행되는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되게 수월하게 진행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뭐 저희는 못했지만 네이버랑도 카카오랑도 이렇게 잘 하셔가지고 효용 가치가 높은 기술이라는 걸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프통프통 구독해주세요.